네, 안녕하십니까. 방금 소개받은 유라스텍의 이선영 대표입니다. 다시 한번 인사드리겠습니다. 네, 유라스텍 약간 생소하신 분들도 있을 것 같아서 잠깐 소개드리면 어, 유라시아 기술이라는 합성어를 가지고 창업을 했고요. 지금 이천팔 년도에 창업을 해서 지금 십육 년 차, 십칠 년 차, 아, 십육 년 차 이렇게 되고 있습니다. 저희가 이천팔 년도 창업할 때부터 메인으로 했던 게 러시아 기술 거래입니다. 러시아에서 기술을 도입하고 또, 어, 이제 과학자들, 특히 연구자들 모셔오고 또 우리 중소기업이라든가 연구기관에 도움이 될 수 있도록 세미나를 개최하고 기술 교류회를 하는 그런 활동들을 했고, 근데 이게 이천 년도 이후로 가면서 이제 푸틴 정부가 자국 산업 제조업 육성, 그리고 이제 기술보다는 또 제조업 쪽 육성이라는 그런 정책에 따라서 우리나라의 기술이, 우리나라의 제조 기술이 어, 러시아로 이전되는, 음, 음, 사례가 많이 늘었고요. 그래서 이제 우리나라의, 어, 기업들의 기술과 그 기술 제품을 이제 수출을 지원해주는 그런 업무들을 하고 있는 회사입니다. 네, 여기, 에, 이렇게 조, 귀한 이제 자리에, 어, 초대해 주셔서 너무 감사하고요. 특히 우리 전략물자관리원은 제가 정말 올해부터 굉장히 관심을 <laughs> 갖고 있는 기관인데, 사실 러시아로 우리가 수출을 하기 위해서는 이제 수출 허가를 받아야 되는 품목들이 있었어요, 그동안에. 근데 그게 불과 뭐 오십여 개 정도였는데 올해 갑자기 칠백사십일 개의 품목을 확대를 지정하셔가지고 지금 현 아, 진짜 너무 머리가 아픕니다. 제가 그것 때문에. 그래서 지금 현재 총 칠백구십팔 개의 어, 제품을 우리가 러시아로 수출을 하려면은 미리 허가를 받아야 합니다. 근데 이 허가를 받기 위해서 이제, 에, 문의를 하면은 이렇게 일 년에 이제 자료들이 되죠. 근데 저희 기업들 중에서는 이종 금속을 용접하는 기술, 또 자동차의 부품 금형을 만드는 제작 기술, 또 금형을 운영하기 위해서는 이제 노하우 등이 필요하니까 그 노하우를 기술 이전하는 제조업체들, 시흥이나 뭐 안산이나 뭐 구, 우리 남동공단이나 이런 데 있는 업체들인데, 이 업체들도 이제 수출을 하려면 다 허가를 받아야 되는 겁니다. 그래서 저희한테 한 이게 삼월 달에 공표가 되고, 설마 이게 진짜 발표가 되겠나, <laughs> 사월에 안 될 거야, 좀 연장되지 않을까 막 이런 기대를 했었는데, 어, 전격적으로 이제 발표하시고 한 달 만에 그냥 탁 지정을 하셨는데, 기업들이 엄청 이, 이 부분에 대해서 문의도 많이 하고, 어, 그랬었어요. 그래서 이 부분을 저희가 컨설팅을 <laughs> 했던 기억이 나서 이 전략물자관리원에서 초대를 해주셔서 다시 한번 감사를 드리며, 이 허가 품목에 대해서 우리 중소기업들은 조금 수출의 길을 계속해서 갈 수 있도록, 특히, 특히 지금 러우 사태로 인해서 너무 힘든 상황인데, 어, 좀 많은 이렇게 뭐랄까, 어, 그 뭐랄까, 그 이해, 그러니까 그 이제 중소기업들을 위한 배려, 아니면 중소기업들을 위한 어떤 이해가 좀 밑바탕이 되기를 한번 바라봅니다.
네, 그래서 간단하게 저희 회사 소개랑 현재 상황들 한번 말씀을 드렸고요. 근데 제가 오늘 이제 요청을 받은 그 부분은 러시아의 첨단 산업 및 국방 산업 기술 동향을 좀 간단하게 정리를 해달라 하셔가지고 그것도 십오 분 내로. 그래서 제가 뭐 이 분야에 대해서 어, 심도 있게 뭐 그동안에 막 이렇게 동향을 분석하는 자료들을 가지고 있지 않기 때문에 우리나라의 국내에 있는 유능한 분들의 자료와 그다음에 신문 기사와 각종 논문과 이런 것들을 좀 취합을 해가지고 한번 정리를 해봤습니다. 어, 여러분들 아마 그 김학기 연구원님 굉장히 많이 아실 텐데요. 그 이제 우리 케이티의 김학기 연구원님이 이 분야에 또 좋은 보고서들 굉장히 많이 쓰세요. 그러니까 그분 보고서들 많이 참조하시고요. 저도 그분의 보고서를 많이 참조했다는 말씀을 드립니다. 일단 저희가 이제 러시아에서 그 기술을 도입할 때는 어 이제 레이저라든가 그다음에 뭐 에너지와 관련된 거, 그리고 어, 워낙 러시아가 원천 기술이 발달돼 있는 쪽이라서 수학, 물리, 그다음에 뭐 의료 쪽에서도 처, 이제 기초적인 의료, 백신 기술 이런 분야가 되게 많았습니다. 그런데 최근에 이제 첨단 기술이라고 하면은 러시아도 이제 이런 분야에 관심이 많은데 핵무기, 인공지능, 바이오, 스마트 시티, 신소재, 생화학 물질, 의료기기, 그다음에 레이저, 전자부품, 우주로봇, 수중드론 이런 다양한 분야에 러시아도 이제 기술 개발에 박차를 가하고 있고요. 특히 이 중에서 핵무기, 양자정보기술, 무인항공기, 그다음에 통신위성, 수소, 특히 이제 수소는 막 클러스터가 지금 이렇게 만들어져 가지고 굉장히 활발하게 연구 개발하고 있죠. 이런 분야에서는 세계적인 수준의 기술을 보유하고 있는 것으로 그렇게 파악이 되고 있습니다. 네. 그래서 러시아는 이제 뭐 전통적인 원천 기술도 매우 발달해 있지만 이런 첨단 기술도 이렇게 개발에 박차를 가하고 있다고 이해하시면 되겠고요. 특히 러시아에서는 이천십오 년도에 그 엔티아이라고 해서 국가기술 이니셔티브를 발표했어요. 이 엔티아이를 통해서 인공지능, 양자정보기술, 무인이동체, 스마트 시티 이런 그 아홉 가지의 중요한 플랫폼 프로젝트를 발표한 바 있고요. 이 여기에 이제 인공지능이라든가 사물 인터넷, 뭐 블록체인 기술 이런 부분들이 이제 들어가서 이런 것들을 개발하겠다 하고 지정한 바 있습니다. 그리고 이 외에도 정책적으로 이천삼십 년까지는 러시아 연방 전자산업을 개발하겠다, 이 전략을 수립한 바 있고, 또 이천삼십오 년까지는 제조업을 개발하겠다, 또 수소 이천삼십오 년까지는 러시아 연방의 에너지 전략 등을 발표를 하면서 이런 첨단 기술 개발을 위해서 이제 많은 예산을 투입하겠다는 계획도 발표한 바 있고요. 또 이천이십육 년까지 각각의 프로젝트에 어, 한화로 약 팔십육억 원 정도 지원한다, 이렇게 발표한 바도 있습니다. 이 엔티아이 말고도 러시아 연방은 이제 국가 안보 전략과 관련해서도 어, 많은 이제 전략들을 발표한 바 있습니다. 어, 이천이십일 년도에 미국의 엔씨에스씨가 발표한 바에 따르면은 중국과 러시아를 미국의 가장 전략적인 경쟁자로 이렇게 보고 있다라고 어, 그렇게 발표한 바도 있습니다. 그래서 이런 국방 분야에 저, 적용되는 이런 첨단 기술로는 이제 뭐가 있냐면 굉장히 뭐 다양한 게 있지만 대표적으로는 인공지능 기술을 볼 수가 있고요. 이 인공지능 기술이 벌써 이제 군사적으로 사용이 되고 있는 것으로 지금 여러 기사나 이제 보고서 등에 나타나고 있고요. 특히 어, 러시아 이제 국방장관이 이제 세르게이 쇼이구 국방장관인데 세르게이 국방장관도 여러 공석 자, 자리에서 또 푸틴 대통령도 여러 그 공, 공적인 자리에서 에이아이의 중요성을 굉장히 이야기를 하고 있고, 그 다음에 이천십구 년에는 어, 러시아가 이제 이천삼십 년까지 인공지능을 기가, 기술 개발을 국가 전략으로 삼겠다라고 이제 승인한 바도 있습니다. 그래서 그 사례를 보면은 한 중간 정도에 보시면 포세이돈이라고 하는 게 나오는데 이게 이제 핵무기를 운반할 수 있는 자율형 함대거든요. 근데 이러한 포세이돈을 이천이십칠 년까지 개발할 거다 이렇게 발표한 바 있어요. 그리고 또 군사연구재단에서는 어, 미래 전쟁의 무기로서 자율형 전차, 어, 마커라고 하는데 이러한 모델을 공개한 바 있습니다. 그리고 또 로스텍이라고 하는 이제 공기업이 있죠. 러시아 아주 큰 기업입니다. 여기서도 에이아이 기술을 무기 개발에 이용하고 어, 이제 개발했다라고 발표한 바 있고, 어, 이 개발한 무기가 실제로 아제르바이잔과 아르메니아에서 분쟁이 있었을 때 이천이십 년도에 사용된 것으로 보인다. 이렇게 이제 보이고 있습니다. 그래서 음, 논문 등을 보시면 이제 러시아 연방에서 인공지능 관련해 가지고 어, 우리가 뭘 개발하겠다 하고 십 대 계획을 이천십팔 년도에 발표한 바가 있는데요. 거기에 보시면 이렇게 인공지능과 빅데이터의 컨소시엄 구축부터 해서 이제 십 번에 연례 인공지능 컨퍼런스 개최까지 이렇게 국방부에서는 인공지능과 관련된 이런 기술 개발하겠다 이렇게 계획 세운 바 있어요. 중간에 보시면 워게임 진행 이런 것도 이제 나오는 것으로 볼 수 있습니다. 그리고 인공지능 관련해서 또 이제 어, 어떤 그 이제 그 뭐랄까 적용된 사례로는 전투기가 있는데, 전투기로는 수호이라고 하는 회사가 있죠. 주-, 수호이사에 생산한 에스유 삼십오 전투기가 있습니다. 이거는 어, 자주적 목표 장치 이게 탑재되어 있다고 하고요. 요거보다 조금 더 발달된 그 무기로는 엠아이지 사십일 전투기가 있다고 합니다. 네. 그리고 어, 이 외에도 이제 에이아이를 적용한 그런 전투기들을 이제 더 개발하겠다 하고 발표를 하고 있어요. 예를 들면 엠아이지 삼십오 같은 경우에는 아직 상용화되지는 않았지만, 어, 여기에 리타라든가 보이스 장치를 장착해서 이제 긴급 상황에 조종사를 보조할 수 있는 역할까지 할 수 있게 개발하겠다고 그렇게 발표한 바 있습니다. 어, 이제 에이아이 기술과 관련해서 이렇게 논문들을 제가 보면 어, 일부 논문들은 러시아가 이렇게 개발을 박차고 박, 이렇게 개발을 하고 있지만 서방의 기술에는 못 미친다, 이런 평가들이 많이 나와 있는 걸 제가 봤지만 또 러시아 쪽의 자료들을 보면 그렇지 않아요. 우리들도 서방에 못지않게 기술 개발하고 있다. 이렇게 해서 상반된 의견이 좀 있다는 것을 말씀을 드립니다. 어, 그럼 인공지능 기술 다음에 이제 드론에도 굉장히 많이 이렇게 그 국방 이제 쪽에 드론에도 사용되고 있는데, 어, 러시아 이제 깔리니시코프라고 하는 그룹사가 있어요. 여기서 개발한 이 무인 항공기가 있습니다. 홈페이지에서 제가 이제 그 사진을 따왔는데요. 어, 이, 이 이제 여기서 개발한 것 같은 경우에는 그 삼 킬로그램의 탄두를 장착하고 사십 킬로미터를 비행할 수 있는 그런 드론이라고 그렇게 나오고요. 이 이후에도 에이케이 사십칠이라든가 뭐 이런 기, 이제 드론들을 개발한 바 있다 이렇게 나옵니다. 그리고 홈페이지에서 보면은 어, 이제 실제로 어, 그 막 상용화가 됐다 이것까지는 홈페이지에서 개, 뭐 이렇게 확인할 수는 없었지만 이제 개발을 성공적으로 했다 이런 정도는 <laughs> 파악할 수 있었습니다. 그리고 러시아는 이제 리비아, 시리아가 어, 분쟁이 있었을 때도 어, 거기서 이제 이 전투기를 추락시키는 사례 이런 거를 좀 이렇게 어, 이제 보여주면서 전투기를 대신할 수 있는 드론 개발에 이제 눈을 돌렸다고 합니다. 어, 그 포럼이 하나 있었는데 러시아에서 열렸던 러시아 육군 이공이공 포럼, 그러니까 이천이십 년도에 있었던 포럼에서도 이런 그 이제 드론들이 소개가 됐습니다. 그롬사에서 어, 제작한 드론 같은 경우도 이렇게 소개가 됐는데 이것은 그 홈페이지에서 나온 그림들을 좀 참조를 하시면 되겠습니다. 네, 그럼 드론 기술 다음에 음, 뭐 드론 드론이 이제 아까도 말씀드렸다시피 아르메니아와 아제르바이잔 전쟁에서 실제로 사용이 된 사례가 있다 이렇게 말씀을 드린 바 있었고요. 그리고 이제 실제 개발이 됐는지 안 됐는지는 모르겠지만 러시아 측에서 동영상을 계속 발표를 해요. 그래서 이천이십이 년 삼월에는 오리온이라고 하는 이 드론 영상이 공개된 바 있습니다. 어, 그리고 또 이천이십이 년 십일월에는 모스키트라고 하는 동영상, 이제 드론을 사용한 동영상이 공개가 됐어요. 그러니까 이게 실제로 사용됐다 안 했다라기보다는 그러한 영상들은 있다. 이 정도로 파악을 할 수 있고요. 그다음에 이제 로봇 기술, 여기 지금 그림에서 보면 아브로라사가 있는데 여기 이 회사에서 만든 마르스 에이 팔공공이라고 하는 이제 그 무인 수송 플랫폼, 어, 그 로봇 기술이 저, 장착된 그런 이제, 어, 뭐 이제 체, 체계라고 볼 수 있는데요. 요것도, 어, 이렇게 사진으로 이렇게 봤을 때는 이제 실제로 사용된 것으로 그렇게 뭐 볼 수도 있겠습니다. 그리고 러시아에서 개발 완료된 자율주행 로봇 탱크로 우란 구라고 하는 게 있는데요. 이게 무인, 어, 이제 그 이제 그 뭐 그 지상 차량이, 이거는 이제 지상에서 쓰이는 로봇입니다. 그래서 지상용 로봇으로 해서, 어, 우란, 어, 구라고 하는 요 무기가 좀 있고요. 그 다음에는 이제 그 지상용뿐만 아니라 해양 로봇, 그 다음에 공중 로봇, 이렇게 국방 로봇이 그 영역을 좀 넓히고 있다. 이렇게 말씀을 드릴 수 있습니다. 네, 그 이제 그 로봇 기술이 사용된 이런 그 군용 차량에 대해서는 요 그림들을 조금 참고를 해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근데 이제 우리나라에서는 어, 여기 팔 페이지 좀 하단 쪽에 보시면 우리나라 국방과학연구소 관계자의 말에 따르면 이 우란 구는 가시권에서 이 킬로미터 범위 내에서 운영 가능하고 이제 비가시권 기준으로는 수백 미터 범위에서만 운용할 수 있는 수준이라고 이렇게, 어, 설명을 했다고 합니다. 네, 그 다음에 이제 미사일 기술이 또 적용이 된 것으로 보이는데요. 이제 미사일 기술은 어, 이제 이천십칠 년도에 인공지능 기술을 탑재한 크루즈 미사일 개발을 발표한 바 있습니다. 그리고 이 미사일은 인간의 개입 없이 자체적으로, 어, 해발, 속력, 방향에 대한 결정을 내려서 목표물에 도달 가능할 수 있을 정도로 개발할 수 있다. 그러니까 자여, 자동, 자동 제어가 가능한 공대공 초음속 미사일, 예, 요렇게 이제 파악이 되고 있고요. 그리고 이제 이천십팔 년도에는 그 구 엠 칠삼공 부레베스트닉이라고 하는 이러한 이제 그 실험용 핵추진 핵무장 순항 미사일이, 어, 이제 보고가 됐어요. 그래서 이런 것들이 지금 러시아에서는 이제 음, 기술이 적용돼서 이렇게 군사적으로 목적으로 개발되는 걸로 볼 수 있고, 이제 우리가 아마 관심을 가지시는 게 이게 북러 정상회담 이후 이제 있는 세미나인데, 이제 김정은 북한 국무위원장과 블라디미르 푸틴 종-, 대통령이 만나면서 요 위성 분야 기술에 대한 이전 가능성을 조금 시사를 했지 않습니까? 그래서 요 이제 그 이런 만약에 북한이 러시아의 인공위성 분야의 기술을 이렇게 도입을 하게 된다 그러면 어 이제 지금 현재 당연히 있는 수준보다는 훨씬 높아지겠죠. 네, 그래서 어 여기 이제 권영수 전 국방대 교수의 말씀에 의하면 북한이 군사 정찰 위성을 발사한다면 어, 러시아로부터 기술 지원을 받아 감시, 탐지하는 정도가 아니라 미국과 일본처럼 식별, 추적까지 할 수 있는 수십 센티미터 정도의 고해상도를 지닌 좀 더 고도화된 군사 정찰 위성을 발사할 것으로 보인다라고 이렇게 평가를 받고 있습니다. 네, 이 한 다섯 가지 분야로 제가 한번 추려봤고요. 이 외에도 뭐 다양한 분야의 기술이 있겠지만 이렇게 핵심적으로 다섯 가지 정도가 국방 분야에서 이렇게 이제 적용이 되고 있는 것으로 보이고, 어, 루스키 혁신과학기술센터를 제가 한번 소개를 드리는 게 여기 동방경제포럼 이제 참석해 주신 우리 위원님도 계시지만, 어, 이제 러시아가 그 동방 정책을 피면서 이 블라지, 블라디바스톡이나 이쪽 이제 연해주를 굉장히 그, 어, 전략 지역으로 이제 개발을 시키려고 노력을 하고 있습니다. 그중에서 루스키 혁신과학기술센터라는 것을 이제 만들었어요. 그 극동 지역에. 이 센터는 극동 연방대학교하고 그다음에 러시아 정부 그리고 민간이 함께 참여한 그런 센터고요. 이천이십일 년 구월에 열린 동방경제 포럼에서 어, 여기에 이제 기업들도 같이 참여를 하는 걸로 투자의향서에 서명했던 그런 곳이고, 우리로서는 이제 위치적으로도 지리적으로도 가깝고 또 이제 우리는 러시아의 기술을 토대로 우리가 기술 발전을 굉장히 많이 했습니다. 아까 말씀해 주셨지만 무기뿐만이 아니라 각종 전자산업이라든가 어, 가전제품뿐만이 아니라 다양한 분야에서 우리가 이렇게 그 기술 발전을 해, 도움을 받았기 때문에 앞으로도 계속 러시아와는 기술 협력을 해야 될 것 같고, 이러한 루스키 혁신과학기술센터라든가 이런 부분들을 이런 센터들을 활용할 수 있을 것으로 보입니다. 그래서 뭐 결론은 제가 뭐 러시아 쪽 기, 기술 거래를 하고 있고 러시아 사업을 하고 있으니까 당연히 이제 협력을 증진해야 된다, 계속해야 된다 이렇게 말씀드릴 수밖에 없지만, 그 이후로는 그냥 단순히 그냥 친하게 지내야 된다가 아니라 러시아가 가지고 있는 포텐셜, 그 다음에 앞으로의 시장으로서의 그 잠재력, 그리고 그 기술력은 정말 어, 대단합니다. 그래서 어, 북한하고 이제 이렇게 협력하고 있는 것에 우리가 조금 어, 위기의식을 느껴야 됨과 동시에 우리가 계속해서 같이 협력할 수 있는 방향이 뭔지를 같이 이렇게 논의를 해서 어, 계속 해나가야 될 것으로 그렇게 생각합니다. 네, 이상입니다.
네, 에.